변화무쌍한 가을 날씨 속에 한라산에도 단풍이 물들고 있습니다. 올해 늦더위가 이어지면서 단풍이 늦게 시작됐는데요. 이달 중순쯤 단풍이 절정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단풍 나들이는 토요일에 다녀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내일 제주의 낮 기온이 22도까지 오르면서 평년 기온은 웃돌겠고요. 구름 낀 가운데 온화하겠습니다. 일요일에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비가 가끔 내리겠습니다. 새벽부터 밤사이 10에서 40mm의 비가 가끔 내리겠는데요. 주말 계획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제주시와 서귀포시 모두 구름이 많이 끼겠습니다. 오후부터 차차 흐려지겠고요. 제주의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수준으로 공기는 깨끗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일 지역별 기온입니다. 아침 기온 오늘과 비슷하게 시작하겠습니다. 해안 지역은 대부분 16도 보이겠고 산간 지역은 9도 안팎이 예상됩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부분 해안 지역에서 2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산간 지역은 15도까지 오를 텐데요. 등산하실 때 옷차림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제주도 남쪽 먼바다를 중심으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남쪽 먼바다에는 오늘 밤부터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풍랑특보가 발효되겠는데요. 물결이 최고 4m까지 매우 거세지겠습니다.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는 활동하기 좋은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수능일인 목요일에는 흐려지겠고 평년 기온을 웃돌면서 온화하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